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오늘은 뽁구가 램라이더 도전을 할 건데요. 도전에 앞서서 시청자들에게 물어볼 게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램라이더 카드는 이렇게 생겼나요? 아니면은 요렇게 생겼나요? 클랜 친구와 함께 2대2 도전을 하려고 하는데 이 사진을 보내주더라고요. 그런데 제 램라이더 사진과 클랜 친구의 램라이더 사진이 다른 거예요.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게 왜 이런가 좀 찾아봤어요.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 초상화가 다른 이유는 바로 업데이트를 안 해서입니다. 램라이더의 초상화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변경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업데이트를 하지 않은 사람은 왼쪽에 얼굴만 나온 램라이더 액자고요. 업데이트를 하면은 멋진 전설 램라이더 사진을 갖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나가서 클래시 로얄을 먼저 지우고요. 그 다음에 앱스토어에서 새로 다운받으면은 멋진 전설 램라이더 액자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다운로드 다 됐으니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면은 램라이더의 뭐야? 뭐 이거 메인 화면도 변경이 됐네? 아, 업데이트를 하니까 뭐야, 또 다시 변경이 됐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램라이더 액자 사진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뭐야. 액자가 뱅글뱅글 돈다. 야야야야. 램라이더 액자 이거 왜 이래? 변했다. 지금은 또 계속 뱅글뱅글 돌고 누르면은 멋지게 변하네. 이거 왜 이러지? 자, 이거 나갔다 다시 들어와 볼까요? 자, 나갔다 다시 들어오면은 램라이더의 액자가 간지나게 변경이 됐습니다. 멋진 액자가 갖고 싶다면은 클래시 로얄을 지웠다 다시 깔면 됩니다. 액자 변경을 했으니까 램라이더 도전 한번 성공시켜 보도록 할게요. 램라이더는 좀 수비를 잘해야 되니까 요 정도면은 뭐 충분히 수비할 수 있겠죠. 램라이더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야 이거 룰에 의식이 뭐시기 하면서 뭐 이상하게 나왔는데 이거 상대가 호스트고 그리고 이제 상대 언어에 맞춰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이거 땡겨서 그냥 바로 킹타 깨워버리기. 뭐야? 뭐 킹타 깨울 새도 없네. 이야, 이거 뭐 내가 뭐 할 게 없는데? 나 뭐 해야 되지 이거? 그냥 구경만 하고 있으면 되나 이렇게 그냥? 야, 나 뭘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자, 저도 아니야. 얼음 마법사를 내야겠다. 얼음 마법사 내서 이렇게 수비 깔끔하게 하고 램라이더 올 때 이 폭탄타워 내야겠어요. 자, 사냥을 탄 흑누나 두 명이 막 뛰어오는데 소리를 막 질러대요. 에이 하면서 개무서워요. 개무서워요. 상대는 오른쪽 그냥 타워 벌써 박살 나버렸죠. 뭐야, 이번엔 남자 흑형이 날라가네. 자, 이번에 이렇게 날라오고 이거 토네이도로 좀 땡겨줘야겠다. 토네이도 안 땡겨도 되나?
자자자자, 이거 토네이도 안 땡겨도 되겠지? 자, 여기에서 뭐 나는 뭐 아무것도 할 게 없는데? 야, 나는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냥 게임이 끝나 있네. 이게 뭐 이래. 자, 이 웃통을 벗은 노출광 금발 백인 아저씨를 소환하는 오두막을 하나 짓고, 야, 나는 그냥 뭐 그냥 구경만 하고 있는데 뭐 게임이 끝나네? 뭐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굳이 뭐 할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자, 얼음 마법사 왼쪽으로 좀 놔주고, 뭐 그닥 할 게 없어요. 자, 폭탄 타워 하나 지어주고, 그러면은 램라이더가 알아서 다 죽여요. 자, 이번에는 가고, 자, 독 한번 써서 이러면 이제 끝나나요? 자, 끝나나요? 이거 이러면은? 흑누나 4명 나왔다 이번에는. 와, 흑누나 4명 개무섭다, 개무서워. 자, 흑누나 4명 토네이도를 이용해서 땡겨주고 다시 폭탄타워 놔주고. 자, 마전슈의 땅통나무 이러면은 이제 우리 끝나는 거냐? 어떻게 되는 거냐? 그냥 끝내자. 독서서 승리. 겁나 쉽네. 요거 해보니까 메가나이트를 넣어야 될 것 같아. 메가나이트를 좀 넣어줘야지 게임이 쉬울 것 같아. 차라리 머스킷이 낫겠다. 그나마 체력이 좀 돼서 더 버틸 수 있는. 조만간 성공하겠죠. 누구나 이거 뭐 다 도전 성공하라고 해놓은 거니까. 자, 통나무 굴려서 깔끔하게 막아주고, 그리고 얼음마법사 내서 깔끔하게 수비해줍니다. 자, 왼쪽 저희는 박아버렸어요. 램라이더가 그냥 꽝 하고 박아버렸어. 근데 상대는 못 박았어. 우리 타워에다 못 박았어. 이거 잘 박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거든. 자, fireball 날려주고요. Fireball 날려주고요. 자, 우리 또 호그라이더가 박아버렸어. 근데 상대는 또 못 박았어. 자, 발키리로 막아주고. 자, 또 오른쪽 저희 램라이더가 박아버렸죠. 타워에다가. 상대 거의 뭐 다 끝나가지고. 야야야야, 이거 뭐야? 아니, 동시에 지어가지고 더블 타워가 돼버렸네. 더블 타워가 돼버렸어. 자, 더블 타워 돼버렸쥬. 잘 막았다. 근데 더블 타워가 의외로. 자, 통나무 제가 굴려서 막아주고 뻥! 자, 왼쪽 타워 박혀서 터졌습니다. 이제 오른쪽 타워 피 거의 다 달았고요. 자, 오른쪽 타워 제가 끝내버릴까요? 그냥? 끝내버릴게요. 오, 상대 수비 잘했는데. 와, fireball과, 와, 통나무를 저렇게 잘 던져? 야, 제법인데 저 친구? 자, 나도 그러면은 점프해서 찍어버린다. 자, 점프해서 찍어버린다. 얼음 마법사 이용해서 또 수비해주고.
머스킷병 놔주고, 통나무 굴려주고. 야, 뭐 그냥 끝나버렸네. 자, fireball 던질 준비. Fireball! 자, 끝나버렸쥬. 이제 우리 흑누나들이 킹타 가서 꽝꽝꽝꽝 받고 있거든요. 1700밖에 안 남았어요, 체력 상대. 오야, 뭐야, 우리 것도 터졌어? 오, 제법인데 이 친구들? 오, 제법이야. 자, 마법 아처도 놔주고. 아, 마법 아처가 아니고 얼음 마법사. 자, 그리고 이거 빨리 빨리, 이거 빨리 메가나이트 나와야 되는데. 메가나이트! 오, 야야야, 이거 큰일났다, 이거 큰일났다. 이거 우리가 먼저 지는 거냐? 이거 누가 먼저 지냐? 와, 빡세다. 엄청 빨리 끝난다. 자, 인성질. 인성질. 2대2 달려라 램라이더 도전. 요 폭탄 타워가 진짜 핵심인 것 같고, 발키리 좋은 것 같고, 메가나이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제가 이거 딱 폭탄 타워 던져줄게요. 자, 폭탄 타워 지어주고, 얼음 마법사 이용해서 좀 느리게 만들어주고. 자, 이렇게. 오! 야, 상대는 못 박았지만 우리는 박아버렸다는 거. 상대 왼쪽 피, 이 타워 피 그냥 박살났죠. 자, 이제 또 올 거예요. 또 올 거예요. 또 올 거예요. 자, 제가 이거 앞에서 발키리로 오른쪽으로 가도록 요렇게 동선을 약간 끌어줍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 잘 막고 있어요. Fireball 잘 들어갔나? 와, 예측 fireball 보소? 미쳤는데? 와우, 와우. 이거는 진짜 예측 fireball 미쳤는데? 야, 대박이다. 자, 이거 왼쪽으로 머스킷병 놔주고 오른쪽 오는 거 메가나이트로 그냥 꽝 찍어버립니다. 꽝 찍어버려요. 자, 이 왼쪽 폭탄 타워 지어야 되나? 자, 폭탄 타워 앞쪽에서 지어주고, 통나무 굴려주고. 자, 상대 끝났죠. 연속 통나무. 자, 그럼 나도 fireball. 이야, 우리 겁나 잘 쓴다, 스펠을. 우리가 스펠을 겁나 잘 써. 자, 상대는 아무것도 못했는데 이미 저희는 킹타워까지 터트렸고, 흑누나들 가서 킹타워 그냥 터트려버리고 끝나버렸습니다. 야, 이 조합 상당히 좋은 것 같다. 자, 달려라 흑누나 도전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방문자라고 뜨네. 자, 오른쪽으로 오죠. 제가 이 폭탄 타워 내서 또 정석처럼 막아주고. 야, fireball 반응속도 보소? 야, fireball 반응속도 장난 아닌데? 자, 호그라이더까지 왔으니까 제가 그냥 발키리까지 내줄게요. 상대 왼쪽 타워 박혀서 터져버렸죠. 하지만 저희는 완벽하게 막았다는 거.
자, 이러면은 이제 상대 뭐 할 게 없어요. 이제 또 왼쪽 오는데, 자, 이번에는 제가 통나무 이용해서 막아줍니다. 자, 올 때쯤에, 자, 통나무, 아! 한 명밖에 안 맞았어. 어우. 하지만 상대는 오른쪽 박살났죠? 자자자자자자자. 오, 야, 얼음정령 잘 쓰는데, 이 친구? 해골도 잘 쓰는데, 이 친구? 이야. 이제 저는 머스킷병 내고 앞에서 오면은 이 메가나이트로 그냥 터트려 줍니다. 메가나이트로 쿵쾅 쿵샥 끝났어요. 수비 완벽하게 됐어요. 끝났어요. 끝났어. 자, 마법사, 얼음 마법사로 왼쪽 막아주고. 자, 이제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광부 센터로 보내도 된다. 이거는 이제 끝났다 이거. 자, 끝났어요. 이거 끝났어요. 펄쩍쿵 펄쩍쿵 끝나버렸죠. 폭탄타워 지어주고. 자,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이거 이제 니네 이거. 야, 이거 해골도 좋네 생각외로. 이거 마지막은 해골 좀 집어넣어볼까? 자, 상대는 수비 하나도 못했는데 저희는 수비 다 해가지고. 자, 끝났죠. 메가나이트로 막아주고, 그리고 자, 오른쪽 발키리로 막아주고. 빠샤. 애들 오다가 다 녹아버리네. 자, 머스키평 앞에서 놔주고 끝났네요. 3크라운 승리. 야, 이거 뭐 광고는 필요도 없는데? 광고는 필요도 없다. 얼음정령, 해골 요 두 개 괜찮은 것 같다. 자, 덱을 바꾸겠습니다. 요 조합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요거를 최종 조합으로 제가 마지막 9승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정석처럼 폭탄타워 내주고, 자, 폭탄타워 내주고, 그리고 자, 얼음정령으로 이렇게 수비해주고, 거의 정석이죠? 아, 근데 야, 저것도 좋겠는데? 스파키도 상당히 좋겠다. 이제 상대는 수비를 못해갖고 박살이 나기는 했는데, 스파키도 상당히 좋아 보여요. 근데 fireball이 없어서 이거. 자, fireball로 막아주고. 야, 이걸 근데 어떻게 막아야 되냐 이걸. 야, 이거 어떻게 막아야 되냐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오, 야야야, 스파키가 엄청 세다. 야, 스파키를 못 막겠어. 자, 이거 아이스 스피릿으로 막아주고요. 자, 막아주고, 왼쪽 막아주. 자, 이제 왼쪽 터트렸으니까 저희도 이거 수비를 해야 되는데, 자, 이거 왼쪽 잘 막고 있나요? 잘 막고 있죠? 잘 막고 있죠? 야, 왼쪽에 지금 오는 저 4명의 흑누나 너무 무섭다 진짜. 왼쪽 오는 흑누나 4명 너무 무서워. 와, 야, 이거 어떻게 막아야 돼 이걸? 야, 이거 막을 수 있어 이거? 와, 야, 이거 대박인데. 복제까지 쓰고 빵빵빵빵 터지고 대박인데 이거? 자, 지금 오른쪽 fireball 던져서 흑누나 4명 두들겨 패주고, 자, 그 다음에 이거 폭탄타워 지어주고, 이거 누가 먼저 깨냐 이 싸움이네 이거 지금. 그리고 저 스파키를 막는 게 상당히 까다롭다. 야, 스파키 막는 거 까다롭다, 까다로워. 자, 아이스 스피릿 통나무 굴려주고, 자자자, 이거 수비 잘 되고 있죠? 수비 잘 되고 있죠? 자, 여기서 발키리 나가주고. 야, 이거 마지막 게임 좀 빡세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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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누가 먼저 가느냐 그 싸움이야, 그 싸움. 자, 이거 나도 폭탄타워 지어주고, 그 다음에 바로 요 메가나이트 낼 준비 해줍니다. 메가나이트 낼 준비. 올 때, 건너올 때 다리에서 뿌슝 빠슝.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통나무 굴려주고. 자, 누가 먼저 이기냐? 우리가 이겼다. 우승 깔끔하게. 이거 덱 좋은 것 같다. 이 덱. 이 덱이 좋은 것 같아. 자, 이렇게 제가 마전슈와 손쉽게 9승 0패 달성했고, 요 램라이더 전설 카드까지 받았습니다. 저한테는 이제 추가 골드를 주네요. 제가 계속해서 덱을 수정하다가 마지막으로는 이 덱을 썼는데 이 덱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견청자 여러분들도 아직 도전 안 하셨다면은 이 덱으로 한번 플레이 해보세요. 아셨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 뽁TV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